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. 이억 이천만 원으로 마련하실 수 있는 용문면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양평 전원주택 중에서도 어, 실속 있게 실거주하실 수 있는 전원주택 매물이고요. 어, 보이시는 것처럼 앞쪽에는 마당에는 어, 주차장과 텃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차고처럼 쓰실 수 있는 태양광으로 차고 덮개를 해 놓으셨고요. 보이시는 것처럼 단층형 주택의 남동향입니다. 그래서 텃밭도 잘 되시고요. 햇빛도 창으로 많이 들어오는 그런 풍경입니다. 어, 집 앞쪽으로는 이렇게 야트막한 동산이 있어서 숲이 보이고요. 옆쪽으로는 주말주택과 주택들이 같이 모여있기 때문에 뭐 무섭거나 외롭지 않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대지 면적이 백십육 평입니다. 어, 도로 면적을 제외하면 한 백, 백여 평 쓰시는 거고요. 어, 이십칠 평형 주택으로 방이 세 개가 나오기 때문에 작지만, 어, 소규모 가족이나 아니면은, 어, 두 분이 거주하시는 전원생활이라면 충분히 실거주하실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. 어, 이천십육 년도 준공하셨고요. 에이엘씨 블럭으로 지어진 주택입니다. 현재 보이시는 게 용문산과 중원산이 데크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. 중원산과 중원산 계곡이 있는 곳까지는 어, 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고요. 용문산도 가시기 쉽습니다. 용문역까지는 지금 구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고요. 어, 버스 정류장까지는 구백 미터 정도의 거리입니다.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망능리에 위치한 이억 이천만 원에 진행하고 있는 소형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실내 내부를 보시면은요, 안방과 방 세 개가 다 나옵니다. 그리고 거실이 따로 있고 다용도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억 이천만 원에 마련하실 수 있는 소형 전원주택 매물이고요. 소액으로도 충분히 전원생활이 가능하신, 적응하시기 좋은 전원주택 매물이었습니다. 양평 부동산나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